세계 최장 현수교 순다대교 프로젝트를 아시나요? 길이가 무려 이십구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다리는 국내 최장 현수교인 이순신대교의 열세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를 자랑합니다. 규모에 걸맞게 예상 사업비는 억소리 나는 삼십조 원. 사업에 참여할 경우 말 그대로 잭팟을 터뜨리게 됩니다. 국내 엔지니어링 기업이 한반도로부터 약 사천삼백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인도네시아를 눈여겨보는 이유입니다. 지도에서 알 수 있듯이 인도네시아는 바다 위 수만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국가입니다. 당연하게도 대부분의 섬이 육로로 연결되어 있지 않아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순다대교가 지어질 자바와 수마트라 섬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는 배를 타고 꼬박 세네 시간 돌아가야 하는데 악천후가 발생하면 이마저도 여의치 않습니다. 석유를 포함한 각종 지하자원이 수마트라 섬에 매장돼 있지만 수도 자카르타가 있는 자바섬과 단절돼 있어 기술 인적자원 교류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막대한 양의 석유를 가지고도 비산유국과 마찬가지로 원유를 배로 운반해 사용하다니 얼마나 비효율적인 일입니까? 날씨나 파도 등 자연 조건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운송 일정이 밀릴 위험도 항상 도사리고 있습니다. 만약 유조차가 다닐 수 있는 교량이 있다면 이런 불안전성을 극복할 수 있게 되며 개발이 한창인 인도네시아의 안정적인 발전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게 순다대교 프로젝트입니다. 인도네시아 독립과 건국을 이끌며 국부라 불리는 초대 대통령 수카르노가 국가개발 계획에 이 프로젝트를 포함시키며 경제 발전을 꿈꿨습니다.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다리의 중요성을 오래전부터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파급 효과가 뛰어난 순다대교 프로젝트지만 경제력을 이유로 실제로 행하지는 못했습니다. 제국주의 시절 자행된 네덜란드와 일본의 자원 수탈로 인해 독립 후 자생력을 회복하기까지 수세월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의 위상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중국을 대체할 시장을 넘어 새로운 경제 대국으로 떠올랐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총 인구는 이억 칠천육백만 명으로 세계 사 위의 인구 대국이며 이 년 연속 오 퍼센트가 넘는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는 등 명실상부한 아세안 최대 경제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진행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이유입니다. 더군다나 올해 시월이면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바뀌게 되는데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듯 했던 순다대교 프로젝트가 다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순다대교 프로젝트를 무기한 연기했던 조코위 정부의 임기가 끝나고 개발주의 성향이 강한 프라보워 수비안토 당선인의 임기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엔지니어링 업계는 프라보워 정부가 들어서면 변화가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프라보워 당선인은 수도 이전, 대규모 해외 투자 유치, 인프라 개발 등을 공약으로 내세우며 경제 발전을 약속했습니다. 순다대교 프로젝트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예전부터 장대교량의 천국이라 불리는 일본 등 여러 나라가 물밑에서 수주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의 상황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한국 역시 교량 선진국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한국은 섬주민 오천 명만 돼도 장대교량을 건설할 정도로 교량이 많이 지어졌습니다. 연결할 수 있는 곳은 이미 다 연결할 정도로 교량에 진심입니다. 기술력도 밀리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불의 고리라고 불리는 환태평양 조산대에 걸쳐 있고 수심은 이십에서 백 미터 사이로 해상교량 건설에 어려움이 많은 지역입니다. 한국의 경우 이미 세계 최대 현수교인 튀르키예의 차나칼레 대교를 지어 내진 내풍 설계력을 인정받았고 최근에는 필리핀 앞바다에 건설될 피지엔 해상교량을 수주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다시 한번 지도를 보시죠. 섬 개수만 일만 칠천 개가 넘는 인도네시아는 섬 천국에서 교량 천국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나라입니다. 수십 년간 소문만 무성했던 프로젝트의 종지부를 한국이 찍게 된다면 다른 수주 경쟁에서도 한 발 앞서게 될 것입니다.